여기서 대기하고 있어. 우리 세팅 좀 할게.
아우.
아우, 또 그래.
아우, 아우.
아우.
비가 왜 이렇게 오냐?
아, 진짜. 야, 이거 줘봐.
아, 형. 감사합니다.
어? 이게 뭐지?
치킨이요.
아, 야. 알지, 그건. 근데 이게 여기 왜 있냐고.
그냥 뭐 간식 아닐까요?
에? 이렇게 덩그러니? 하나만?
아니, 그냥 드시죠.
아유, 야, 뭔 줄 알고 먹어, 찝찝하게. 그냥 다른 거 먹어. 저기 저 과자 같은 거 있잖아. 야!
<laughs> 와, 이거 진짜 대단하다.
야, 먹어, 먹어.
야, 하지 마!
음. 와, 뭐야. 역시 치킨은 아침에 먹으면 질리네.
아니, 이게 뭔 줄 알고 먹어, 진짜. 아.
<laughs> 맛있지?
맛있죠? 알죠?
<laughs>
아, 나 다이어트 하려고 했는데.
음, 치킨, 치킨 하나 먹고 이렇게 행복해질 일이야? 이게?
음.
어, 야,
너무 맛있다.
뭐야? 아, 먹고 싶다.
음, 여보세요?
여보세요, 성인아.
음.
지금 대기실이지?
음.
혹시 거기서 치킨 봤어? 어, 오늘 소품인데 촬영 감독님이 거기다 뒀다던데? 어디? 테이블 위. 아, 테이블 위래.
어, 내가 한번 찾아볼게, 내가. 응, 찾아보고 전화할게. 음. 야, 좆됐다, 어떡하지?
야, 어떡해, 진짜! 아,
아, 야, 뭐, 소품을 여기다 올려놓고 난리야. 야, 어떡해, 야, 치킨 시킬까?
통이야, 통! 여기 외지 사람 안 뜨나 봐.
안 되겠다. 제가 나가 찾아볼게요. 뭐 여기저기 뒤지다 보면 뭐 치킨 하나 없겠어요. 제가 찾아올게요. 아, 깜짝이야. 제가 뒤지겠네.
아야, 그랬어. 왜 먹자 그래가지고, 진짜.
야, 너도 좋다고 처먹겠다, 야.
니가 주니까 먹었지, 새끼야!
그럼 제가 튀겨 먹고 와야지.
아, 뭔 소리야, 새끼야!
오, 감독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어, 정말 너무 오랜만이에요.
네. 아, 아이고, 오랜만이에요. 잘 지냈어요?
네.
아, 그 혹시 치킨 먹었어요, 치킨?
아, 그거요.
아,
안 그래도 감독님한테 연락 받고 찾아봤는데, 오.
오.
그게 없, 없던데?
없던데? 없어요?
그, 혹시, 아, 그거 어떻게 생겼어요, 치킨이?
이, 이게 생긴
아니, 아니 치킨이 치킨이지 뭐 뭐겠어요?
아, 그러니까.
아, 자, 자, 제가, 제가, 제가 찾아볼게요.
아니, 뭐, 진짜 없던데?
아니, 여기 테이블 위에다 올려놨는데?
뭐, 뭐, 없어.
진짜 못 봤어요, 진짜로?
네.
아, 없었어요. 진짜 없었어요. 진짜. 아, 씨, 왜 날 시켜가지고. 아, 갑자기 또 이 대깔 튀어나와가지고 역광 도는 꼬라지 진짜 개꼴 보기 싫다, 진짜.
네?
연병 꼬라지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단 알겠습니다. 예. 아, 씨.
아, 이거 맞냐?
아, 좀, 나, 좀 하셔.
아, 야, 이거 그냥 진짜 얘기해라. 야, 너 입에 치킨
아, 그래? 알겠어? 아, 진짜 큰일 났네.
야, 심각해.
아,
있어?
아니, 없던데?
아니 분명히 여기다 뒀다던데?
아, 그, 그 소품이 그 촬영님이 챙겨야 되는 그런 소품이었어요?
어, 아니 부탁 좀 했지.
어.
아, 근데 이거 뭐 어려운 거라고 이거를. 아, 진짜.
아.
아, 이거 없으면 이거 오늘 촬영 못 하는데?
아.
아, 촬영 감독님이 뭐 어디다 두고 가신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뭐 챙길 게 많으시니까 뭐, 뭐 그렇게 했을 수도 있, 있겠네.
아, 촬영이 어디 계시지?
형, 그 근데 제가 지금 화장실 갔다 왔거든요. 그 옆에 철감님이 다른 변기 칸에 계셨던 것 같은데.
어, 근데?
아니요, 치킨 냄새 났어요.
뭐?
사장님 어디서 뭐 하고 오셨어요?
저 화장실 갔다 왔는데?
아까 화장실에서 치킨 드신 거 아니에요?
뭔 소리예요?
아니, 아까 동현이가 화장실 갔다 왔는데 거기서 치킨 냄새 났다던데요?
아니, 잠깐 잠깐 잠깐만. 아니, 무슨 소리들을 하는 거예요? 제가 그 치킨을 왜 먹어요?
동영아! 너가 맡았다 그랬지?
아, 당연하죠.
아, 촬영이 어떻게 된 거예요?
뭐가? 아, 아, 저 진짜 아니에요, 저 진짜. 아, 나한테 왜들 이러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 치킨 왜 먹어요? 안 먹었어요, 저. 아, 그걸 뭐 하고 오셨는데요? 아니, 똥 쌌어요, 똥, 똥, 똥! 아니, 똥 싸서 화장실 가서 치킨 먹어 저기 왜 가요?
감독님! 뼈예요, 순살이에요.
뿅.
그럼 더 정확해지네. 화장실에 뼈 없어요.
어?
백 퍼센트 몸 안에 숨겨두셨네? 야, 진짜.
아니, 아니 매일 저 안 먹었다니까요.
뒤져!
가만히 있어요. 아니, 내가 치킨을 왜 먹어요 도대체 왜? 아, 왜? 아니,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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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봐줘. 아, 아, 보자, 보자, 보자. 아, 진짜. 계세요. 어차피 바깥에 이러니까. 아니, 나 안 먹으면 아니야, 진짜.
들어와봐! 아니, 어디다 숨기셨어요? 모자에 숨기신 거 아니에요?
모자 확인해 봤잖아요. 뭐 확인시켜 드릴까?
어? 어? 뭐야? 어? 아니, 이게 뭐야? 모자에서 닭뼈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와, 미쳤다, 미쳤다, 진짜.
아, 뭐야 이게?
아니, 지금 소품인 거 아시는 분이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진짜?
아, 이렇게 휴지까지. 야, 세상 치밀하시네. 이깟 치킨 한 조각이 그렇게도 드시고 싶으셨어요?
아니, 뭐 이거 하나가 그렇게 뭐 아쉽다고.
아니, 아쉬운 게. 저 진짜, 감독님, 저 진짜 아니에요.
뭘 끝까지 아니래! 존나 잘 발라드셨네요. 예?
아, 저 진짜.
나가세요. 나가세요. 좋은 말 나올 때 그냥 나가세요. 아시겠어요?
뭐야 이게? 잠깐만. 치킨 한 조각이라는 걸 어떻게 알았어요?
아니, 나는 치킨이라고만 했지 치킨 한 조각이라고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거든? 그거 어떻게 알았어요?
아니 근데 저, 저희가 그렇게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아니, 아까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치킨 한 조각이라고. 아, 어떻게 알았어요? 얘기해봐요.
아니 저...
에? 얘기해봐요. 아, 그리고 뭐? 화장실에서 치킨 냄새가 나? 지금 여기다 치킨 냄새 훨씬 더 나거든요? 어떻게 된 거예요? 말, 어, 입맛 다 버리고 이거 뭐? 아, 아니, 이거
아, 아, 잠깐만! 대신 드신 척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대신? 아니, 그, 그냥 그냥 이렇게 된 마당에 그냥 그냥 넘어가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예? 저희 진짜 소품인지도 몰랐고요. 저희 이미지로 먹고 사는 배우들인데 고작 치킨 하나 때문에 이미지 병신되면 제 배우 인생에 좀 타격이 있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발 제발 눈 딱 한 번만 감고 용서.
아, 진짜. 아니, 아니, 뭐 그러면은 어? 나는 뭐 이미지 병신돼도 상관없어요? 존나 이기적이시네 진짜. 아, 이건 얘기해야겠다.
어, 아니,
감독님! 아, 아, 솔직히 애초 소품 관리 못하는 그게 시발점 아니에요? 어, 씨발? 뭐야? 씨발? 야, 뭐야? 감독님!
아니, 아니야, 잠깐만, 아니에요.
아, 감독님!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아니 감독님!
차관님 갔어?
네, 방, 방금 갔어요? 방금 방금.
음, 음.
하, 진짜 어떻게 그거 먹을 생각을 하지? 어?
그, 그러길래 진짜 나는 어 이해, 이해가 안 돼.
나도 나도.
그러길래 진짜.
음.
아니 생각할수록 괘씸하네. 아니 이거 소품인 거 보듯이 아는 사람이 그러냐고.
그러니까 아 근데 세상에는 뭐 다양한 많은 또라이들이 있고 그치 그런 거지.
아니 이거 잘 두라고 그랬더니 이걸 뱃속에다 두고 앉았네 이거.
그 생각 그 생각.
이게 진짜 신기해.
응.
그 그렇게 할 줄 몰랐지.
하, 고맙다. 어쨌든 뭐 너네들 때문에 사람 하나 걸렀어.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뭘 뭘 그래요.
그래요, 맞아요.
근데 오늘 촬영은 어떻게 할 거예요?
어떡해. 취소해야지 뭐. 치킨도 없고 뭐 찍을 사람도 없고.
아, 나 나오세요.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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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감사해요.
천천히 나오세요. 그러니까 조심 조심하세요.
아유.
아니 감사합니다.
아, 죄송해요.
아이 뭘 진짜 씨.
아, 언제가
오늘 오늘 일은 뭐 저희 부동까지 가는 걸로 이렇게 하고, 아니 저희도 아까 보니까 감독님한테 뭐, 뭐 꼬라지니 염병 뭐 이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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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맞지.
내가 언제요?
그, 그렇게 말씀을 하셨지. 이렇게 비밀이 이렇게 같이 생긴 거.
어 맞지 맞지. 어 그러니까 서로 쌍방이니까 이렇게 좀 이렇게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조심히 가요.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아우 야, 너무 힘들어. 아, 너무 기빨린다.
아, 아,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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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짐 싸다.
아, 아유, 아유.
가, 갑시다, 갑시다.
진짜, 아유, 다들 고생 많으셨어요. 아유, 진짜.
아우, 진짜.
별일이 다 있다, 진짜.
그니까, 아, 소품 먹는 줄은 몰랐지.
그러니까 아 이게 무슨
소품 먹는 사람은 처음 봐가지고.
그러니까.
아유, 그래, 아유, 아유.
고생하셨어요. 응, 고생했어.
뭐예요?
응.
그 오늘 나온 거 또 페이가 나와요?
아, 뭐 줘야지. 대출이라도 받아서 줘야지.
아, 에이 뭘 줘요. 나오지 않았는데.
아, 아 맞다. 아, 오지 말라고 전화해야겠네.
아, 또 누구 올 사람 있었어요?
아, 카메오로 잠깐 출연해주기로 한 분이 있어가지고.
아.
아, 저도 좀 빨리 와서요. 예.